께서 새날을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새날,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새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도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법의 기이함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을 잘 듣고 마리아처럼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사사기 18장입니다. 21절부터 31절. 사사기 18장 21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네, 합독하시겠습니다. 21절부터 시작. 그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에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붙어서 단자손을 부르는지라. 그들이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하니, 미가가 이르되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 하느냐 하는지라. 단자손이 그에게 이르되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내 생명과 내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하고 단자손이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더라. 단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로홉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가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음이었더라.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자손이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모세의 손자 게르솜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바 새긴 신상이 단자손에게 있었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어제 이제 이 사사기 18장 말씀이 미가 가정의 한 가정의 타락이 이제 한 지파 단족속의 타락상으로 옮겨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의 그 타락이 그냥 가정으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 가정 한 가정 한 가정이 중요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가정이 타락하면 그 지역이 타락하고 그 민족이 타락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크리스찬은 이것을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각 가정의 리더뿐만이 아니라 각 지역의 거룩한 영적인 리더가 돼야 돼요. 그 생각을 언제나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 가정의 거룩한 리더, 그리고 내 직장의 거룩한 리더, 그리고 이 사회의 거룩한 리더로 내가 살아가야지, 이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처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강력한 종교 지도자가 자기들에게 맡겨진 동네를 향하여 강력하게 영적인 운동을 벌이면 그 사회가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완전히 잊지 마세요. 내 가정, 내 교회, 내 지역, 내 직장, 내 민족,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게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우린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가정의 문제, 지역의 문제, 국가의 문제를 가지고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래서 이제 미가의 가정의 타락이 이제 단 족속의 타락상으로 어떻게 옮겨지는가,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21절, 그들이, 단 족속들이 그 얘기입니다. 이때 단 족속은 무지하게 강력한 족속이었어요. 군사력이 64,400명 정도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강력한 지파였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으면 블레셋을 무찌르고 다 점령할 수 있었는데 이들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타락해요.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진 물건들을 앞세우고 길을 떠나더니 그들이, 그러니까 단 족속이 미가의 집을 멀리 떠난 때 미가의 이웃집 사람들이 모여서 단자손을 따라 붙었어요. 그리고 단자손을 23절에 부릅니다. 그들의 얼굴을 돌려 미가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일로 이같이 모아가지고 왔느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미가가 말하기를, 잘 보세요. 24절, 내가 만든 신들과, 이렇게 써 있어요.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어찌하여 나더러 무슨 일이냐 아느냐 아는지라. 보세요. 미가가 지금 우상 숭배했잖아요. 과연 내가 만든 신 있잖아요. 여러분이 만든 신은 뭡니까? 여러분도 내가 만든 신이 있을 수 있다고 교회에 와 있지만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얘기하는 거예요. 미가는 지금 하나님은 없고 우상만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진짜 소망은 하나님입니까? 내가 만든 신입니까? 내가 만든 신 돈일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의지한다 그러면 당신의 마음속에는 내가 만든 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교회에 와 있지만 우상 숭배한다고요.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만든 신이 있다니까요, 내 마음속에. 그건 어떻게 파악하냐? 여러분이 잘 보면 알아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거, 그게 내가 만든 신이에요. 그게 돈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권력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돼요, 진짜? 잘 보시라고요. 아닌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으니까요. 미가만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도 타락한 가정이 돼요. 그래서 중요한 말씀이에요. 내가 만든 신이라고 써 있잖아요. 내가 만든 신, 내가 만든 제사장을 빼앗아갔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세속적인 목회자와 그렇지 않은 목회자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쉽게 예를 들어서 이제 목회자도 교회를 옮기고 그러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교회를 옮기는 동기가 뭐냐가 중요해요. 목회자는 어느 쪽이 더 좋기 때문에 가는 자가 아니에요. 아, 저 교회가 더 크기 때문에, 나에게 더 대우를 잘하기 때문에 가는 자가 아니에요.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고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가는 것이에요. 계산해서 선택하는 것은 이건 세속적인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자기 일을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세속적인 지도자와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종은 반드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야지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예요.
어제 마리아가 왜 여러분 만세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줄 아세요? 그거 순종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게. 아니, 처녀가 어떻게 아기를 뱄니까? 그 시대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돌에 쳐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그래요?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러잖아요. 내가 종이라는 사실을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 누구의 종입니까? 돈의 종입니까? 명예의 종입니까? 권력의 종입니까? 인기의 종입니까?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종이십니까? 그건 어떻게 알아요? 순종하는 거 보면 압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돈에 따라 왔다 갔다 하고 환경에 따라 왔다 갔다 하고 자기 형편에 따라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종이 아니올지다. 그 생각을 언제나 해야 돼요. 당신은 누굽니까? 정말 하나님의 종입니까? 심지어는 또 하나님도 조종하려고 그래요. 항상 자기한테 맞추래, 하나님을. 기도도 언제나 그럴 수 있어요? 아니라고요. 언제나 잊지 마셔야 돼요. 나의 정체성, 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 종은 언제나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이 종이에요. 분명하잖아요, 그건요. 주님의 뜻을 따라야죠. 이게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깊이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내 뜻보다 훨씬 좋고요. 하나님의 뜻이 최고의 뜻이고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옳은 길로, 최고의 길로 언제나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어제 말씀처럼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정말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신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을 진짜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진짜 믿으셔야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동일하게 미가처럼 내가 만든 신, 그리고 내가 만든 제사장. 근데 이것은 반드시 뺏긴다는 사실도 아셔야 돼요. 죽는 그 순간 돈 의미 없어요. 돈 갖고 가는 사람 하나도 없다고요. 돈도 명예도 권력도 세상 것 다 놓고 가는 것이에요. 딱 죽음만 생각해도 제일 중요한 게, 어제도 영상 봤잖아요. 예? 이동원 목사님 평생 동안 잘 목회하고 은퇴한 목사님이에요. 아들 43세 보내면서 어제 하는 얘기를 들었잖아요, 여러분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명심하세요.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근데 그렇게 많이 들어도 아니에요. 보면 삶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 미가가 내 모습이란 말이에요. 우리도 얼마든지 내가 만든 신이 내 마음속에 있어요. 그리고 내가 만든 제사장이 있어요. 근데 다 뺏기잖아요, 지금. 그걸 잊지 마세요. 영원히 뺏기지 않을 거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상사병에 걸리세요. 거기에 행복이 있다니까요. 주님을 사랑하라고요. 가장 여러분 아름다운 곳은 천국이고요. 모든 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꽃은 그리스도 예수예요. 그래서 우리 부르잖아요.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이 예쁜 꽃이거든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가장 아름다운 꽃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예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거셔야 돼요. 예수님께 인생을 걸어야 된다고요. 그게 성경 얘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다 죽잖아요. 다 순교하잖아요. 그들은 그것을 복으로 생각했어요. 진짜. 예수님을 생명을 걸 정도로 사랑했다고요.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언제나 잊지 마세요. 정말 우리는 다 부족한 것이 있잖아요. 그런데 오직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은 세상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언제나 부족해서 뭐 일도 하고, 부족해서 돈도 벌고, 부족해서 인기도 얻고, 부족해서 명예도 얻고 그러려고 그러잖아요, 다. 근데 그 해답이 예수에 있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 생명 것이라고. 정말 예수를 잘 믿는 것을 목표로 삼으라고요. 그러면 주님께서 가장 행복한 길로, 가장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세요. 그래야 우상이 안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 목숨을 건 게 아니라 돈에 목숨 거네요. 권력에 목숨을 거네요. 명예에 목숨을 거네요. 우선순위가 틀려먹었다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단추 하나 끼는 것도 첫 단추를 잘못 끼잖아요. 나머지는 다 삐뚤어져요. 다 풀어서 다시 껴야 돼요. 그 잘 알잖아요. 옷 입으면서 날마다 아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래서요, 예수 잘 믿는데 생명 걸으라고요. 정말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날이 갈수록 더 사랑할까, 여기에 마음을 쏟아보세요. 주님이 주시는 풍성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상상을 초월해요. 그래서요, 돈과 명예, 인정, 커리어 등 무엇이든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있다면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 새벽 간절히 기도하세요. 여러분 힘으로 안 돼요. 그것부터 하세요. 여러분의 힘으로 안 되는 일이에요, 그게요. 어떻게 우리가 쉽게 자식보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어요? 보이지도 않는데. 그것부터 알아야 돼요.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에요. 오직 성령의 힘으로 되는 일이에요, 그게. 그것부터 먼저 아셔야 돼요. 언제나 내 힘으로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상 하나 못 끊어낸다고요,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성령님이 끊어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참대한 자유와 평안의 삶을 살아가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언제나 매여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매여서. 그래서 중요한 말씀이에요. 내가 만든 신을 없애세요. 내가 만든 제사장을 없애세요. 정말 내가 죽으면 다 없어져 버린 거기에 인생 걸지 마세요. 예수님께 인생 거세요. 그 다음 이제 어떤 일이 나는가 보세요. 25절. 단자손이 그에게 말합니다. 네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리게 하지 말라. 노한 자들이 너희를 쳐서 네 생명과 네 가족의 생명을 잃게 할까 하노라. 이런 얘기입니다. 떠들지 마. 다 죽여버리려. 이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떠들지 마. 다 죽으려고 그러냐? 내 생명과 내 가족의 생명을 싹 없애버리래? 지금 이런 얘기입니다. 이 말씀이. 그러니까 미가가 어떻게 할까요? 단자손이 그리고 자기 길을 간지라 미가가 단자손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갔더라. 잘못하면 다 죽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워서 그 위협에 집으로 돌아갔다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이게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 그 다음에 이제 단자손이 하는 일 보세요. 단자손이 얼마나 타락했나. 단자손이 미가가 만든 것과 그 제사장을 취했어요. 뭐 했다는 얘기예요? 또 똑같이 우상숭배했다는 얘기예요.
미가가 만든 그 우상숭배의 물건들과 그 제사장을 취하여 라이스에 이르러 한가하고 걱정 없는 사는 백성을 만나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사르되. 이런 일들을 저질렀어요. 보세요. 금방 뭐라고 써 있어요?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이라고 써 있었다고요. 걱정 없이 사는 백성. 그냥 평화롭게 사는 백성이요. 한가하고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만나서 그들을 쳐들어가서 칼로 다 죽이고 그 성읍을 불사르고 이런 일들을 저질렀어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가 평화의 도구로 쓰임을 받아야 돼요. 언제나 평화의 도구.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먼저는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평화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가정으로 여러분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잘 지혜를 구해야 돼요. 우리는 특별히 자녀들을 여러분 기르면서 참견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부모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잘못된 참견이 있고 위대한 참견이 있어요. 잘못된 참견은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내 생각으로 밀어붙이는 거. 이게 잘못된 참견이에요. 잘못된 참견을 하게 되면 반드시 관계가 깨져요. 그리고 후회해요. 위대한 참견은 뭐냐? 상대방의 마음을 반드시 먼저 보고 헤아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꼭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옳고 그른 것보다 더 먼저 중요한 것은 뭐냐? 상대방의 마음을 읽는 것이에요. 옳고 그른 것은 그 다음이에요. 언제나 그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언제나 나쁜 참견을 해요. 잘못된 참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언제나 그렇습니다. 배려와, 어제도 잠깐 얘기하고 그냥 넘어갔어요. 깊은 얘기라. 언제나 배려와 긍휼이 우선이에요. 그게 우선이에요. 언제나. 자식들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먼저 이게 중요해요. 참 우리 아빠는 우리 엄마는 내 마음을 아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어요. 우리 엄마 아빠는 내 마음을 몰라줘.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말은 아무리 옳은 말도 듣지 않아요. 그걸 잊지 마세요. 아주 중요한 원리예요. 주님도 그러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십자가에서 그러잖아요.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오니 용서하옵소서. 아주 중요한 원리예요, 그게요. 언제나 뭐가 먼저라고요? 배려와 긍휼이 먼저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읽고, 그러니까 저 어려움 속에 자녀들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고 어떤 고통이 있어서 여러분의 마음에 못마땅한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너 왜 그랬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또 원인이 사실은 부모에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어제도 그래서 이동원 목사님 자기가 먼저 회개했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자식을 보내면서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게요. 그래서 먼저 왜 그랬냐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그럼 해나가야 될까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배려와 긍휼이 있어야 어떻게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도요, 구제불능의 인간이에요. 우리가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저 인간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 어떻게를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세요. 그것도 가장 가난하게 말구에 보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 목회자 코너 쓰레기, 가장 귀한 것은 쓰레기통에 있다고 그랬어요. 말구에 생각하면서 쓴 거예요. 말구에 오시고요, 십자가까지 내려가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렇게 배려해 주셨어요. 그렇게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어요. 말구에까지 내려와서 뭐 하셨는데요? 정말 우리처럼 가난해지셨어요. 십자가까지 내려가서 뭐 하셨는데요? 우리의 죄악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그래서 언제나 마음속에 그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정말로 배려와 긍휼의 마음을 날마다 주세요. 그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비결이에요. 그것더러 위대한 참견이라고 그래요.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잘 알고 따뜻한 배려를 먼저 해라. 그 사람이 옳던 그르던 그건 그 다음의 문제다. 그건 그 다음의 문제. 예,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을 기르는 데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원리예요. 그리고 언제나 왜 그랬냐고 말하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주님처럼 어떻게 구원해낼 수 있을까? 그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성탄의 의미를 깊이 알아가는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배려의 사람으로, 그리고 우리가 긍휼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이 12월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은 그러나 전혀 그런 것이 없이 걱정 없이 사는 백성을 괜히 쳐들어가서 다 죽이고 성읍을 불살랐어요. 그들을 구원할 자가 없었으니 그 성읍이 베드롭 가까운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과 거리는 멀고 상종하는 사람도 없었더라. 단자손이 성읍을 세우고 거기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읍을 단이라고 하니라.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라이스였더라. 단 자손이 또 써 있잖아요. 자기들을 위하여 그 새긴 신상을 세웠고. 이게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기들을 위하여. 여러분 예수 믿는데 여러분 예수를 위하여 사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서 내 욕심 채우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예수 믿는 거예요. 뭐예요? 나는 자기중심적인 삶을 사세요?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사세요? 이걸 잘 분별하셔야 돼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뭐냐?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는 자기중심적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예수가 내 마음에 없었으니까. 예수를 믿으면 이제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언제나 잊지 마셔야 될 것은 내 소견에 좋은 대로, 사사기의 핵심적인 타락 얘기하는 거거든요. 내 소견대로 내 마음대로 살면 우리는 망해요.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세요. 그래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마음을 바꿔라. 그러면 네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리라. 그런 말씀이에요. 마음을 바꾸세요. 이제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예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산다고. 이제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자가 됐다고. 왜? 그게 잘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정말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세요. 나 중심적으로 살면 절대 편할 수는 있어요. 근데 행복할 수는 없어요. 반드시 예수 중심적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진짜 행복한 삶을 살아요. 근데 이들은 그렇지 않았다고요. 자기를 위하여 신상 세우고, 예. 특별히 평화롭게 사는 백성들까지도 다 가서 죽이고 불사르고 이 짓을 했어요.
악한 짓을 했단 말이에요. 이들은요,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게 아니라 모든 것에 합력하여 악을 이뤘어요. 마지막 절 그래서 이렇게 끝나요. 오늘 31절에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을 동안에 미가가 만든 새긴 신상이 단 자손에 있었더라. 예, 여러분의 마음속에 혹시나 여러분이 만든 우상이 있는가 잘 오늘 이 아침 보세요. 그리고 정말 우상을 주님 앞에 처리해 달라고 하나님의 긍휼과 도우심을 구하세요. 주님은 반드시 제거해 주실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정말 여러분의 영혼에 주를 향한 찬양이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수많은 가정이 타락하고 이 사회가 우상숭배로 가득한 사회임을 하나님 우리는 보고 삽니다. 돈이 우상이고 권력이 우상이고 명예가 우상이고 인기가 우상인 이 사회가 됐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의로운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이 새벽 미명 긍휼히 여겨 주셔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을 다 제거하게 하여 주시고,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우리의 인생을 걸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풍성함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상 제거하라는 찬양이겠죠?